안녕하십니까, 크레이지최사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S클래스 하부 수리 냉각수 누수가 있어서 워터 펌프하고 워터 커넥터 교환을 할 예정입니다. 저희 집에 썬팅 재시공을 맡기셔가지고 썬팅을 하시다가 원래 정비도 한번 문의를 하셨습니다. 차를 시운전 하고 난 뒤에 점검을 해보니까 S클래스의 W222 모델이죠. 고질병 쇼바가 있고 암류가 어퍼암, 로워암, 컨트롤암 이래 있는데 키로수가 15만 킬로다 보니까 다 이제 노후가 돼서 부식류가 다 터져서 하부에서 잡소리가 지금 많이 올라옵니다. 그걸 다 잡으려고 하면 암류를 다 교환을 하시면 잡소리 없이 차량 운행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퍼암이 진짜 잘 터지는 차량인데 어퍼암이 터지게 됐을 때 골목길을 천천히 가면 따그닥따그닥따그닥따그닥 말 타는 뭐 따그닥 소리가 납니다. 그래가지고 교환을 할 예정이고 비용이 많이 나옵니다. 암류를 이제 세 가지 하고 활대 링크까지 이제 교환하시면 서비스 센터 기준 한 700~800만 원 비용이 나오는데 저희 같은 사설업체에서 수리를 하시면 센터의 반도 안 되는 저렴한 가격에 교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부 소리 점검을 하다 보니까 언더커버에 냉각수 누수, 오일 누유가 있어 가지고 이제 오일 누유는 어차피 수입차도 국산차도 이제 키로수가 10만이 넘어가면 조금씩 있습니다. 가스켓이나 오링류에서 가스도 나오고 이제 조금씩 누유가 있는데 S클래스 이거 누유 잡으려고 하면 엔진을 다 내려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는 고객님께서 패스를 하고, 그래도 냉각수는 보조 탱크에 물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얼마 전에 보충하셨는데 바로 누수가 돼가지고 점검을 해보니까 워터 펌프 쪽에서 이제 냉각수 누수가 심합니다. 냉각수 누수랑 하부 수리하고 엔진오일 교환 주기도 이제 10,000km가 <laughs> 지나셔가지고 오일 교환까지 진행할 예정이고, 작업 시간은 한 1박 2일 보는데 다 수리하고 냉각수 누수가 있는지 없는지도 테스트도 해야 되니까 꼼꼼하게 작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년식의 15만 킬로 차량의 하부 잡소리 때문에 어퍼암, 로워암, 컨트롤암 그리고 활대 링크 다 교환을 하고 추가로 엔진오일 교환까지 완료하고 모든 작업을 끝내서 세차까지 서비스 해드리고 이제 출고할 예정입니다. 15만 킬로이기 때문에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어퍼암이 이제 고질병입니다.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어퍼암, 로워암, 컨트롤암 요소도 이제 부식류가 다 터져 가지고 싹 교환을 하고, 이제 냉각수 누유가 있어 가지고 냉각수 누유도 다 수리를 했습니다. 그거까지 하고 냉각수 교환까지 다 끝내 가지고 출고할 예정인데, 워터 펌프가 이쪽에 다 있고 워터 커넥터가 있는데 쪽에서 이제 냉각수가 많이 샜습니다. 냉각수 새는 것도 없이 이제 수리가 됐고, 어차피 하체를 수리를 했으니까 alignment까지 다 서비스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어제 작업을 마무리했지만 시동 한참 걸어놓고 시운전도 동네를 여러 바퀴 돌았습니다. 하부 잡소리하고 냉각수 누유가 있는지 없는지 그것까지 다 이제 확인을 하고 정비를 맡기시면 간단한 교체 작업이나 이런 건 바로 출고가 되지만 냉각수든지 오일류든지 이런 작업, 에어매틱 쇼바가 고장났을 때 작업을 다 끝내도 보통 다음날 출고를 합니다. 테스트도 해봐야 되고 다른 부위에서 또 이제 그 증상이 없는지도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고요. 하부 다 수리하고 당분간은 손댈 곳이 없을 것 같습니다. 고객님께서 나이가 젊으시던데 앞으로 1년 탈지 2년 탈지 모르지만 타시는 동안은 하부 쪽이나 이제 냉각수 쪽에는 이상이 없이 운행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견적 자체를 이제 어퍼암, 로워암, 컨트롤암만 내고 활대링크, alignment 이런 것들은 다 서비스로 들어갔습니다. 저희 크레이지 모터스는 벤츠뿐만 아니라 포르쉐, 벤틀리 이런 좀 특수한 차량들도 정비가 많이 들어옵니다. 쇼바부터 하체, 잡소리, 엔진, 오일 누유까지 다 정비가 가능하니까 센터나 다른 매장보다 저렴한 금액에 완벽한 정비를 원하시면 저희 크레이지 모터스로 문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